안녕하십니까, 수리마법사입니다. 오늘도 또 dell 노트북이 들어왔습니다. 네, 유튜브 동영상과 동일하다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아답터를 연결하면 어, 아답터 램프가 꺼지는 그런 증상을 이제 저희가 동영상으로 여러 번 올려드렸는데 그걸 보고 똑같이 보내신 것 같습니다. 네, dell인스파이런 제품이고 이 제품은 국내에서 출시된 제품은 아니신 것 같고요. 키보드에 스티커가 붙어 있는 걸 보니까 아마도 해외 구매 제품이신 것 같습니다. 이 제품도 역시나 이제 똑같은 전원불 증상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 기본적인 점검부터 시작해서 어, 기존에 저희가 이제 많이 보여드렸던 그 방법 그대로 한번 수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분해부터 시작해 보죠. 나사가 많이 풀어져 있네요. 아마도 수리를 시도를 해보신 것 같아요.
응.
이게 나사를 연결한 다음에 그 케이스를 조립을 하셨나봐요. 케이스가 부서져 버렸네요.
헐, 헐,
이거는 지금 이제 이거를 뜯으시면 안 되는데 키보드를 뜯어야 되는데 키보드가 분리가 안 되네.
헐.
이건 따로 또 붙여야 되겠다. 난감하네요. 이렇게 오면 이제 다른 데 손상된 것이 없으면 참 좋은데 이렇게 다 한 가지 한 가지씩 다 이렇게 망가져 있는 상태가 많죠. <clears throat>
이러면 수리하기 싫겠어요.
수리하기가 좀 어렵죠, 이런 거.
이런 경우는 점검비를 추가합니다. 그죠?
이렇게 되면 수리가 안 되더라도 점검비를 받아야 되겠죠.
이 점 참고하시고 보내주세요.
네, 일단 메인보드 분리가 완료가 됐고요. 이제 쇼트가 어디가 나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미 이제 그 한번 분해를 해가지고 확인을 하신 상태라서 좀 더 조심스럽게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 다른 부분에 또 이상이 생기실 수도 있기 때문에.
써멀은 완전히 굳어버렸고요. 팬이 그렇게 먼지가 많이 끼어 있진 않네요. 이거 아마 청소를 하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쇼트 부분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제 육안으로 이렇게 검사하는 거는 예전에도 동영상에서 몇 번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위험성을 좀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수리하는 과정에서도 좀 데미지를 많이 입힐 수 있는 그런 수리 방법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일단 피할 수 있는 최대한 이제 데미지가 적게 가는 방법, 그런 방법으로 수리를 먼저 해보고, 그게 안 됐을 때 이제 그때는 좀 위험성을 감수하더라도 다른 방법으로 수리를 진행을 하는 거고요. 우선은 먼저 이제 위험성이 없이 육안으로 찾을 수 있으면 찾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먼지가 뭐 전체적으로 좀 많이 끼어 있고 좀 이제 사용하신 지가 이게 연식이 좀 오래된 제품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먼지나 그런 게 많이 끼어 있어요. 그러면 이게 육안 검사를 할 때 쉽게 구분이 되진 않습니다. 주로 육안 검사를 할 때 맨 먼저 이제 중점적으로 보는 거는 주로 이제 쇼트가 많이 나는 엠엘씨씨나 에프이티 종류들, 그런 종류들 중에서 혹시 탄 거, 소손된 흔적이 있다든지 그런 거를 먼저 찾죠. 그런 흔적이 이제 먼저 발견이 되면 쉽게 수리가 완료될 수도 있고요.
안 그러면 지난번 영상처럼 바이패스를 해가지고 찾아내는 거예요?
그렇죠. 일단 육안 검사에서 그게 나오질 않으면 다른 방법을 써야 되는데, 제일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바이패스를 해서 직접 이제 로드를 한번 줘보는 방법이 가장 빠르게 알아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기도 하고. 예, 일단 에프이티나 그 다음에 엠엘씨씨 중에서는 뭐 이렇게 눈에 띌 만큼 쉽게 그냥 이렇게 소손된 흔적이 보이진 않네요. 일단 뭐 침수 흔적도 없고 깨지거나 탄 흔적도 없습니다. 공장에서 아마도 교체를 한 것 같고요. 네, 일단 뭐 심각하게 소손된 부분은 없는 것 같으니까 이제 그걸 찾는 거는 이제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바이패스를 해서 한번 어느 부분에 이상이 생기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죠. 일단 씨피유가 혹시 손상이 됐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바이패스 과정에서 손상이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분리를 하고요. 네.
메모리는 분리 안 해요?
메모리까지는 아마 메모리는 정상 동작을 해야 전기가 가니까요. 제일 먼저 찾을 거는 첫 번째 에프이티를 먼저 찾고요. 채널 에프이티를 한번 찾. 네, 일단 에프이티 자체는 정상입니다. 이 정상 여부를 확인을 해야 돼요.
아닌 경우도 있어요?
첫 번째 이제 P채널 에프이티에서 쇼트가 나는 경우에는 이제 그것 때문에 쇼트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뭐 다른 게 의미가 없어져 버리죠. 에프이티 하나가 쇼트가 나왔어요. 얘가 지금 쇼트 값이 찍혔는데 같은 P채널 브이티인데 이런 경우에 정확하게 하려면 이제 분리를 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는 방법이 가장 좋죠.
아, 분리를 해서 전원을 꼽아보면 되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분리를 해서 자체적으로 한번 다시 해야죠.
아,
이 회로상에 붙어 있을 때하고 분리를 해가지고 이제 자기가 자체적으로 테스트할 때하고 다를 수가 있으니까요. 진짜 이상이 있으면 띄어도 똑같이 이제 쇼트.
부품을 떼서 정확하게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네. 쇼트라는 게 이 회로 안에 지금 쇼트가 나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이, 이 부품 자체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음.
자, 일단은 부품은 분리를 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부품을 분리를 했어요.
음.
원래 달려있던 그 자리, 그 자리가 만약에 쇼트가 있는지 없는지는, 근데 이 자리 자체는 지금 쇼트 값이 안 찍혀요. 회로상으로는 지금 문제가 없고, 이 부품 자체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테스트하면, 예, 이게 쇼트는 쇼트.
어.
이 P채널 브이티가 나갔는데 잘 안 나가는 게 나갔네요.
아, 원래 잘 안 나가요?
그렇죠. 이게 이제 첫 번째가 아니고 두 번째 있는 거라서 거의 잘 안 나가는 부품 떼니까 쇼트가 다 제거돼.
음. 값이 안 나오네. 그럼 전기를 꼽아보면.
어, 이, 여기는 이제 첫 번째 단을 제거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당연히 쇼트는 없어지죠. 이, 여기다 이제 P채널 브이티를 하나 꽂아 놓고 나서 테스트를 해야 이게 그게 정확한 테스트가 되겠죠.
음.
값이 나와야 되는데, 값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여기도 쇼트, 여기도 쇼트지.
음.
자, 일단 그러면 요거를
교체를 해주는 거예요?
정상적인 거를 일단 하나 심어 놓고, 그리고 동작을 한번 봐야죠. 네, 일단 에프이티를 교체를 하나 했고요. 네, 이렇게 램프가 불이 켜져 있고, 한번 연결을 해서 램프 불이 계속 켜져 있는지 아니면 꺼지는지 한번 일단 확인을 해보죠. 또 꺼져 버리네요.
다음에 뵙겠습니다.